나이스 멈춰. 땡겨 더 더 더 더 땡겨 땡겨.
눈 감고!
멈춰 멈춰 아니 멈춰 멈춰.
학교폭력을 예방할 수 있는지 예방 방법을 적으라고 문장에다가 적으라고 했죠.
방법은요. 빵 셔틀을 시키지 말자. 학교 폭력을 보고 와 라고 감사, 감탄사 넣지 말자.
욕은 언어폭력이기 때문에 욕은 하면 안 된다. 친구의 물건, 돈, 돈을, 돈을 뺏는 것은 인권 갈취이기 때문에 하면 안 된다.
제주도에 있는 학교를 방문해서 학교 폭력을 실태 조사를 확인했다. 돌을 보며 생각해보자. 나는 소중, 손, 소중한 존재라고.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 현재 진행 중인 현, 학교 폭력을 조사하다.
학교 폭력의 종류는 우리의 생각보다 다양하다. 이렇게만 하면 뭘 어떻게 해결할 수 있지? 그냥 두루뭉실한 광의적으로 쓰다 보면 우리 뭘 해야지? 이런 의문만 생긴단 말이야, 나중에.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해서 뭘 해야 돼, 지금? 실천을. 그 주제가 뭐가 돼? 그렇지, 목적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의논했던, 논의했던 내용들 중에 투표를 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우선순위를 뽑은 거 하나가 뭐가 된다? 제목이 된다.